안녕하십니까, 난초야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이십일일 일요일입니다. 공휴일이고요. 일요일날 열 분을 준비하였습니다. 일 번부터 열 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바로 일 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일 번 뿌리, 일 번 뿌리 약간 탄화에서 있는 뿌리는 탱글탱글 하고요. 자, 뿌리는 좋습니다. 자, 사천왕입니다. 완전히 거의 상작입니다. 사천왕, 사천왕입니다. 일 번, 일 번은 맹맹품 사천왕입니다. 사천왕이고요. 두 촉이고요. 크기는 십삼 센티미터, 넓이는 영 점 구입니다. 자, 사천왕. 자, 잎도 느리고요. 자, 전진도 깨끗해. 어, 자, 얘는 검사도 한 깁니다. 자, 사천왕 깨끗합니다. 자, 잎도 깨끗하고, 무늬도 잘 들어가 있고요. 자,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위에서도. 자, 사천왕입니다. 자, 깨끗합니다. 자, 어, 일 번 맹맹품 사천왕 두 촉에 금액은 칠십팔만 원입니다. 산채입니다. 산채. 이 번은 산채. 자, 산채인데 단엽, 지금은 단엽 호, 호가 쫙 들었습니다. 호가. 아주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호가 쫙 들은 난초입니다. 자, 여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호가 쫙 들었지요. 가쪽으로도 호가 물리고요. 여는 단엽으로 중투로 나오는 자리인데 엄청 고가로 나간 난초입니다.
이 번, 이 번은 산채 단엽밴의 산반호입니다. 얘는 중투가 나오고 하는 종자인데 일단 한 촉이고요. 크기는 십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. 얘는 중투가 나오면 단엽을, 단엽이라고 하는 요 산반이 싹 걸리가 있지요. 자, 산반이 싹 이런 식으로 호가 싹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자, 그리고 자, 배골에도 자, 가쪽으로도 산반호가 다 걸렸지요. 여기도 보십시오. 산반호가 쫙 걸려 있습니다. 자, 쫙 걸려 있지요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자, 밴이 엄청 두껍습니다. 밴이 이런, 자, 이런 식으로 다 오가져 있습니다. 산반호도 쫙 걸리고 다 그 입장마다 다 걸려 있습니다. 가쪽으로든 중 백울로든 이런 식으로 쫙 가쪽으로도 걸려 있고 호가, 자, 이런 식으로 쫙 걸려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옆 가쪽으로도 쫙 걸려 있지요. 자, 치마 옆에도 여, 여 보시면 여기도 쫙 속에서 봐야 되네. 여기도 다 산반호가 다 걸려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여기도 산반호가 걸려 있지요. 자, 전체적으로 산반호가 다 걸려 있는 산채입니다. 얘는 밴도 중투가 빠지면 단엽으로 부리는 난초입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산반호가 다 들었습니다. 밴이 엄청 두껍니다. 자, 아, 진청에, 진청에 밴도 좋고 다 밴이 이런 식으로 오가져 있고요. 다 오가져 있고 배골이 다 있고요. 난초는 엄청 좋은 난초입니다. 산채치고는. 자, 다 입장마다 다 걸려있는 호. 자, 이 번 산채 단엽밴의 산반호 한촉의 금액은 삼십만 원입니다. 삼 번 뿌리, 삼 번 뿌리 괜찮고요. 자, 자마도 잘 달려있고요. 자, 건개입니다. 건개. 단엽성의 건개입니다. 자, 난초 좋습니다. 삼 번, 삼 번은 단엽성의 건개입니다. 건개고요. 두 촉이고요. 크기는 십이 센티미터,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. 자, 자, 건개 무늬가 이런 식으로 쫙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무늬가 여기도 옥마촉에도 건개 무늬가 다 들어가 있고요. 자, 여기도 자, 이런 식으로 오리지널 삼 번 건개입니다. 자, 여기도 삼 번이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고요. 이거는 난초 까닥 단엽성이 되는 까닥까닥하고 가쪽으로 금계가 오리지널 금계가 맞죠? 무늬가 금계 무늬의 단엽성의 금계입니다. 자, 여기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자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위에서도 얘는 계속 금계로 가는 종자입니다. 삼 번 금계가 돼서. 자, 금계 무늬가 잘 든 것도 있습니다. 그런데 잘 든 거는 안 판다 하고 이걸 가져왔습니다. 자, 삼 번 단엽성의 금계 두 촉의 금액은 이십만 원입니다. 사 번 뿌리 약간 탄해서 뿌리는 탱글탱글하고요. 뿌리는 성장점도 살아있고요. 여기에 성장점도 살아있고. 자, 중투입니다. 입변 중투. 자, 사 번, 사 번은 입변 중투입니다. 입변 중투이고요. 두 촉이고요. 크기는 십이 센티미터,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중투가, 자, 변도 보시면 다 배골이 싹 있고 중투가 좋은 중투네요. 이것도 배골이 싹 있고요. 끝으로. 자, 어, 중투가 항, 항이 약간 나면서 유백이네요. 유백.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옆에서도 어, 중투는 까랑까랑하게 좋습니다. 자, 오 번 입변 중투 두 촉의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. 오 번 뿌리, 오 번 뿌리 자 깨끗하고요. 자, 천종무지입니다. 천종무지. 자, 이건 잘 터지는 집에서 가온 겁니다. 자, 오 번, 오 번은 천종무지입니다. 천종무지고요. 두 촉이고요. 일종대 있고요. 크기는 십 센티미터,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. 자, 이것도 잘 터지는 종자인데 제가 키우던 종자를 선종을 냈습니다. 천종무지를. 자, 이거 한번 보십시오. 자, 두 촉, 두 촉에 쫑대 하나인데 깨끗합니다. 근데 이거는 어저께만 그로 반성이 안 들었는데 이것도 나오려면 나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. 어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옆에서도 천종 두 촉 다 깨끗한데, 자, 이건 약이고, 자, 이거 뭐, 뭐 호도 호가 있으면 되겠는데 호가 없네요. 이거는. 자, 오 번 천종무지 두 촉에 일종대 금액은 십삼만 원입니다. 육 번 뿌리, 육 번 뿌리. 자, 괜찮고요. 아직 자만 안 달렸네요. 전진입니다. 자, 중투입니다. 중투. 뭐 중투 중합을 해서 중합, 뭐 일단 중합으로 할게요. 중합. 호로 해야 되나? 자, 강엽의 난초입니다. 육 번 입뺀 호입니다. 입뺀 호고요. 한 촉에 크기는 팔, 어, 십삼 점 오에 넓이는 일 센티미터입니다. 강엽이고요. 자, 호가 이런 식으로 쫙 들어가 있고요. 이거는 중합으로 쫙 났네요. 자, 배는 엄청 강엽에 난초는 엄청 좋습니다. 자, 난초도 약간 점이 한 개 찍혔네요. 두 개. 자, 완전 강엽에 이것도 점이 찍혔고요. 아이고, 싸게 내야 되겠습니다. 자, 자, 이런 식으로 점은, 점은 찍혀 있습니다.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옆에서도 육 번 입변호 한촉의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. 강엽에 난초는 종자는 좋습니다. 칠 번 뿌리, 칠 번 뿌리 성장금 살아있고 약간 탄화해서 했는데 뿌리는 게 않고요. 자, 호피반입니다. 호피반. 자, 칠 번, 칠 번은 호피반입니다. 호피반 두 촉이고요. 크기는 십이 센티미터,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호피 무늬 한번 보십시오. 잘 들었습니다. 자, 노랗게 엄마촉도 호피 무늬가 잘 들어있고요. 자, 전진촉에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. 노랗게. 이야, 호피 무늬가 진짜 잘 들었네요. 자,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위에서도 완전 엄청 화려합니다. 호피반 치고는. 자, 칠 번 호피반 두 촉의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. 팔 번 뿌리, 뿌리는 괜찮고요. 깨끗이 좋고요. 자, 단엽성의 산반입니다. 산반이 둥글게 나와있죠. 자, 난초는 좋은 산반입니다. 팔 번, 팔 번은 단엽변의 산반입니다. 단엽변입니다. 단엽, 단엽성도하고 단엽변에, 자, 산반 한 촉, 아, 두 촉이고요. 크기는 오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엄마 촉이고 산반이 약간 들었지요. 변이 엄청 좋습니다. 자, 이거 전진촉에도 산반이 들고 여기도 산반이. 이 변 한번 보십시오. 완전 단엽변입니다. 단엽에 똥실한 변에, 자, 여 치마, 여 붙어있는 치마에 한번 보십시오. 자, 이런 식으로 산반이 잘 들었습니다. 산반이 엄청 좋은 산반입니다, 이거. 자, 자, 위에서도 여기 이름 있는 산반인데 제가 까먹어갖고, 음, 자, 난초는 엄청 좋습니다. 산반이. 자, 팔 번 단엽변의 산반 두 촉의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. 두 번 뿌리, 뿌리가 좀 뿌리는 탱글탱글하고요. 세 가닥, 네 가닥, 다섯 가닥인데, 자, 자마도 한 개 잘 달려 있고요. 자, 항복륜입니다. 항복륜인데 뿌리 안 좋은 관계로 싸게 내겠습니다. 자, 변도 엄청 좋습니다. 구 번, 구 번은 입변 항복륜입니다. 두 촉에 쪽대 하나 있고요. 크기는 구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. 야, 여기 점만 지키시면 참. 자, 항에다가 요 호복륜에다가, 자, 변 한번 보십시오. 변이 똥 실어갖고, 아, 난초 좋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노랗게 진짜 잘 들어가 있는데, 자, 제가 싸게 내겠습니다. 뿌리가 조금 안 좋은 관계로 잘 키우시면 가져가십시오. 자, 난초는 좋습니다. 자, 호복륜이 잘 들어가고, 이 변이 똥실똥실 해갖고 변도 좋고요. 자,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위에서도 구 번 입변 항복륜 두 촉에 일종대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. 열 번 뿌리, 열 번 뿌리, 자, 개안고요. 새 뿌리도 나고 있고요. 자, 항산반입니다. 단엽성의 항산반, 난초 좋은 난초네요. 자, 열 번, 열 번은 단엽성의 항산반입니다. 항산반이고요. 한촉이 신화 하나 있고요. 크기는 십일 센티미터, 넓이는 영 점 일 센티미터입니다. 자, 항산반입니다. 야, 산반이 잘 들어가고, 이거 보십시오. 항산반이 잘 들었습니다. 자, 이 난초 옛날에 고가에 나가던 난초입니다. 자, 신화도 한 개 잘 올라오고요. 자, 산반이 끝으로 걸려갖고 약간 습 있네요. 자, 어, 이런 식으로 난초는 참 좋은 난초입니다. 밴도 좋고요. 밴도 여섯 입장입니다. 자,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위에서도 열 번 단엽성의 항산반 한촉의 일신화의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. 이걸로써 일 번부터 열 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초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난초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